오늘도 사료터 날이 오늘 무척 덥네요. 애기야 먹어. 애기가 어디 갔다 오고부터 엄청 지금 경계를 많이 하고 먹는 것도 억수로 조심을 해요. 어디 아이가 해꾸짐을 당. 애기야! 저 봐요. 저래 떨어지가 있고. 전에는 안 그랬는데 먹는 거 보면 배가 그래 거기서 뭐 먹어라. 어서 먹어. 애기가 좀 이상해요. 저 전에 저래 주면 잘 먹었는데 억수로 경계를 하고 저 위에 지금 저거 사료터 나난 데 가서 뭘 먹네요. 저 위에도 지금 있거든요. 저 보이죠? 애기가 지금 상당히 전에는 용감하게 같이 먹고 했는데 겁을 엄청 냅니다. 지금 저거 사료터 저 넣어놓은 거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건 그래도 다행입니다. 지금 아이들은 잘 먹고요. 오다가 개냥이를 만났는데 여기 동석을 못합니다. 그래가 저쪽에 앉아 있거든요. 개냥아! 저기 깻잎밭에 애기가 어머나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지금 사료터 동석을 못하고 혼자서 저래 있어요. 제가 이거 지 사료를 갖다 줘야 되겠어요. 배가 고픈가? 아이고 좋아. 아이고 뒹굴하고. 아침이면 그래도 꼭 요래 아침에 지금 여기 사료 주는 데가 없기 때문에 애기가 항상 기다리더라고요. 오후에는 저기 테크쪽에 캣맘이 와서 주고 그런데, 아, 나 이거 먹어. 배고프지? 자, 이거 여기서 먹어. 사람들. 그래, 그래. 어서, 어서 먹어. 어서, 어서 먹어. 어서 먹어. 그래, 그래. 어서 먹어. 괜찮아. 빨리 이거 먹어. 자, 아나. 아나 이거 먹어. 아나 이거 먹어. 자, 이거 먹고 있어. 그래, 그래. 아이고, 좋았어. 거기서 먹고 있어. 저기 동석을 못해요. 사료터에. 애기가. 그래, 어서, 어서 많이 먹어. 그리고 여기에서 저기 저 깻잎 밭이 있거든요. 저 들어오는 입구가 보이죠? 저쪽에 주택가 보이는데 저기로 들어오는데 저기서 기다리고 이래 따라오더만은 저기 사료터까지는 다른 냥이들 때문에 그거를 않더라고요. 그래 많이 먹어. 우물가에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은 여기서 먹고 있어. 어? 오늘 아침에 웬일로 저기 오는 길목에 있으면서 애옹애옹 하더라고요. 그래 주면 잘 먹더라고요. 그래 저쪽에 사료터 애들 챙겨주고 여기서 딱 <laughs> 딱 여기서 요로 밥 보고 있는 거 <laughs> 제가 별도로 챙기가 왔습니다. 먹고 있으라. 저기, 어? 얘는 또, 개냥이는 다른 거 잘 안 먹고 사료를 그래 잘 먹더라고요. 어서 먹고 있어. 그래. 안 되겠다 싶어서. 보통 우물가 가서 챙겨주는데, 여기, 이제 저기는, 텃세가 심해서 그러는가 오지를 못해요. 이 낭이들이 없을 때는 배고프면 사료도 이래 살짝 와가 먹고 가고 이러는 것 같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어서 먹어. 애들 챙겨주고. 까미야, 다 먹었나? 어? 어서 먹어. 애기야. 애기가 전에는 안 그랬는데 용감하게 내려와가 먹고 이랬는데 지금 며칠 동안 안 보이고 와서는 애가 경계가 더 심합니다. 애가 지금 따로 그래 하고 지금 다른 나이, 아마 또 저 치즈낭이는 어디 대장낭이 때문에 나무 위에 딱 숨어가 있을 겁니다. 까미야 많이 먹어. 어? 그나마 그래도 까미가 많이 아팠던 애인데 요즘 들어 그래도 잘 먹고 이러니까 다행이고요. 애기야. 애기가 지금 전에는 여기 내려왔어도 하고 했는데, 어디 며칠 갔다 와가 어디 사람들한테 그걸 했는가 지금. 이래. 혼자서. 마침 그래도 위에 저기 저거 먹을 저 그게 있거든요. 사료가 있기 때문에. 애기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여기가 그리웠나 봐요. 엄마하고 여기서 놀고. 특히 낭이가 가기 전에 그래도 저 애기를 상당히 귀여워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혼자 아우, 다시 찾아온 것 같아요. 먹어, 그래. 어? 애기야, 제가 마스크를 하고 너무 눈만 빼꼼히 <laughs> 드러냈기 때문에 겁을 내나 싶어 지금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보면 막 모자도 팍 뒤집어 쓰고 제가 여기 오면 막 눈만 탁 내고 있거든요. 모기 때문에. 그래. 다른 애들 지금 좀 더 챙겨주고 그래야 되겠습니다. 저 봐요. 대장낭이는 애기 먹으라고 준 거 챙길 생각은 안 하고 혼자서 막, 아유, 먹는 거는 또 잘 먹어요. 개냥이는, 아유, 개냥이는 다 먹었나 봐요, 저기. 아우, 다행이다, 그래도.
제가 저 나중에 <laughs> 그릇 찾으러 가야 됩니다. 아유, 다 먹고 또 저기 한 번씩 깻잎 밭에서 그거가 시원한가 잘 있더라고요. 어쨌건 아이들도 챙겨주고 오는 애들 챙겨주고 저 우물가 가서 또 씻고 할 일이 많습니다. 이봐요, 여기 아유, 이 매미들이 빠져 갖고 죽었네요. 그래서 물을 항상 안 갈아주면 안 되는 게 어떨 때는 막 새들이 똥도 싸고 그래요. 아우, 여기 사료터도 사료 한 톨 없이 다 먹고 그랬네요. 어쨌건 다들 무더위 건강 조심하십시오. 오늘도 제가 아침에 엄청 땀을 많이 흘리고 여기까지 올 때도 막 땀을 많이 흘리고 왔습니다. 냥이들 챙겨주고 그래 마무리하고. 애기야, 괜찮아. 아줌마 마스크 벗었잖아. 이제 마스크 벗으니까 괜찮지? 어? 아유, 그래도 제 용감한 애기가 여기 제일 잘 그거 했는데 혼자 지금 다른 새끼 냥이들은 지금 어디 어떻게 됐는가 또 올려는가는 모르는데 이제 혼자 여기 지금 왔습니다. 어서 너도 먹어라. 다들 건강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이고, 다행입니다. 그래도 제가 제일 용감하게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괜찮아. 그런데 지금 경계를 많이 합니다. 다들 행복하십시오.